자, 여러분, 이천이십사 년 AI 트렌드 진짜 핫합니다. 기술, 윤리, 글로벌 경쟁 다 터져나가고 있어요. 이걸 정리해 볼게요. 오픈AI 영리 기업으로 바뀌면서 일론 머스크와 샘 알트먼 사이 갈등이 불타오르고 있어요. 머스크는 공익을 외치지만 알트먼은 경쟁력과 안전성을 얘기하죠. 비영리 단체 인코드까지 끼어들어서 공익을 지키겠다고 나서고 있어요. 이건 기술만의 문제가 아니라 윤리와 정책까지 다 얽혀 있는 거예요. 한편 한국 AI 기업들 미쳤습니다. 업스테이지가 허깅페이스 leaderboard에서 상위권에 올랐어요. 이건 데이터 미세 조정 기술로 글로벌 인정받은 거예요. 다른 스타트업들도 이걸 보고 힘낼 겁니다. 그리고 광주에 AI 영재고등학교 생긴대요. 이천이십칠 년에 문 열어서 특화된 AI 교육을 한다고 하니 진짜 미래가 기대되죠. 거기다 지스트까지 협력해서 제대로 된 환경을 만듭니다. 이렇게 기술뿐만 아니라 윤리, 교육, 정책까지 얽힌 AI 생태계, 이천이십사 년 이 모든 걸 조화롭게 맞춰야 할 중요한 해가 될 거예요. 놓치지 맙시다.